저는 지금 나 하트 베를린 후드티를 입고 있습니다. 이 후드티는 베를린에서 샀지만 같이 여행 간 엘씨가 창피해하여 자랑스럽게 입을 수는 없었습니다. 박물관에서 사람들이 나를 쳐다보는 것 같았고 그래서 나도 당황했습니다. 그때 우리는 무얼 봤죠? 기프트 샵, 화려한 자석이 많았어요. 나는 반쯤 취해 있어서 아주 졸렸고요. 엘씨가 저를 부끄러워했다는 생각에 화가 났습니다. 그때 나 하트 파리 티셔츠를 입은 여자가 지나쳐서 엘에게 거의 소리 질렀죠. 봐, 저 여자도 입고 있잖아. 그러자 엘이 대답했습니다.
여기는 베를린이야. 런던에선 입어도 상관없어.
그래서 런던에서 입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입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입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나 하트 베를린 후드티를
하트는 왜 하트 모양입니까? 그래서 런던에서 입고 있습니다. 자유롭게 입고 있습니다.
베를린 후드티를
나는 반쯤 취해 있어서 아주 졸렸고요.
베를린 후드티를
하지만 하트,
하트는 왜 하트 모양입니까?
하지만 하트, 하트는 다른 문제입니다. 하지만 하트, 하트는 다른 문제입니다.
하트는 왜 하트 모양입니까?
하지만 하트, 하트는 왜 뭐랄까요?
여기는 베를린이야.
하트, 하트는 왜 하트 모양입니까? 하트는 무엇을 보여줍니까? 이 후드티는 무엇을 보여줍니까? 다른 도시를 사랑한다는 티셔츠를 이 도시에서 입는 태도는 어떻습니까? 이 도시를 사랑한다는 말이 좀 부끄럽습니까? 하트가 좀 부끄럽습니까? 나 하트, 도쿄, 나 하트, 서울, 나 하트.
저는 런던이 우울해서 이 도시를 그만두고 싶었습니다. 런던에 무엇이 있습니까?
어디에 있든지 사랑하는 사람이 승자입니다.
도시는 멀리 있습니다.
그래서 런던에서 당당하게 나 하트 런던을 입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그런 사람이 할까요? 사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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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까요? 저는 지금 나 하트 후드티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런던에서 당당하게 나 하트 런던을 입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Tourist, 마음이 관광객 같은 사람. 그런 사람은 누구와도 사랑에 빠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어요. 그녀는 자유롭게 도시를 누빌까요? 서울은 아름다워요. 아름답습니다.
어느 누가 보면 사소한 얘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냥 여자애들 얘기, 실패하는 성장담. 모든 소설을 짧게 줄이면 허무해지는 것처럼. 근데 그런 세부를 좀 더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요즘은 매일 딸기를 먹는다.
요즘은 매일 딸기를 먹는다.
요즘은 매일 딸기를 먹는다.
요즘은 매일, 요즘은 매일, 요즘은 매일, 요즘은 매일 딸기를 먹는다. 딸기를 먹는다. 요즘은 매일 딸기를 먹는다.
요즘은 매일 딸기를 먹는다. 얼마나 파랬는지, 얼마나 추웠는지, 얼마나 좋았는지, 무엇이 많고 적었는지.
요즘은 매일,
자주 딸기향이 났다.
요즘은 매일 딸기를 먹는다.
아침에 산책하다가 바닥에 떨어진 딸기를 봤다. 그래, 여긴 딸기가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했어. 서울에선 딸기를 갈아 먹으면 엄마한테 혼이 났다. 하지만 할머니는 비싼 딸기를 물 안 갈아서 그렇게 자주 먹었다. 할머니는 사랑에 빠져본 적 있어? 할머니의 꿈은 수녀였다. 할머니는 아버지의 반대에 부딪혀 수녀가 되지 못했다고 했지만 할머니는 천상 수녀다. 할머니가 수녀가 되었다면 나는 이 세상에 없었다. 이 모든 일은 우리 할머니가 수녀가 되지 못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다.
자주 딸기향이 났다.
엄마는 날 임신했을 때 딸기를 엄청 먹었다고 했어.
자주 딸기향이 났다.
저녁엔 언니들과 한참을 걷다가 벤치에 앉았다. 언니들은 젤리를 뜯고 커피를 마셨다. 넌 걔가 왜 좋아? 언니들은 젤리를 뜯고 커피를 홀짝이며 물었다. 그 사람은 귀엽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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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빵집에서 커피를 기다리며 엄마 요즘 딸기가 비싼데 신게 자꾸 땡겨 라고 말했다. 엄마는 진지한 얼굴로 임신한 게 아니냐고 물었다. 다음날 오후 2시쯤 나는 사전 피임약을 사고 그 밤에 편의점에서 임테기 2개를 샀다. 초조한 마음으로 검사를 하고 나서야 잠들 수 있었다. 다음날, 그 다음날도 신게 땡겼다. 식초와 키위 파인애플을 밥처럼 먹는다는데 그 마음 알 것만 같아서 계속 읽고 또 읽었다. 요즘은 매일 딸기를 먹는다. 예전부터 미래는 지키지 못할 약속 같아. 현재에 집중할수록 행복해진다고 그 말을 믿는데 아주 잘 믿는데 갈수록 어려워진다. 그럴 때마다 딸기, 손에 들린 딸기, 딸기 케이크 위에 딸기 같은 걸 두면 그동안 일할 수 없을 것 같았는데.
자주 딸기향이 났다.
한참을 걷다가 벤치에 앉아 아무 말 없이 손을 잡고 싶었는데 우리가 아직 그럴 만한 사이인지는 모르겠어. 집에 가고 싶지 않다고 말했다. 자주 딸기향이 났다. 난 물어보면 전부 답해줄 수 있어. 은밀한 성적 취향이라던가 트위터 포르노 맛집까지 읊어줄 수도 있어. 생크림을 올리고 딸기맛 콘돔 같은 거 좋아한다고. 근데 넌 내가 점심으로 뭘 먹었는지도 묻지 않는다.
점심엔 오므라이스를 먹었어요? 오므라이스를 먹었어. 오므라이스를 먹었어요?
요거트 딸기 버블티 이런 거 말고 뭘 좋아해요? 할머니! 할머니는 하얀 식빵에 딸기잼을 바르며 말했다. 응? 할머니는 사랑에 빠져본 적 있어? 에고, 할머니 예전부터 남자가 싫었어. 근데 인기는 항상 많았잖아. 왜 저번에 나한테 10,000원 주고 간 할아버지 있잖아. 그게 벌써 몇 년 전 얘기야. 할머니는 그렇게 말하면서 싫진 않았던 모양인지 이를 보이며 웃었다. 요거트 딸기 버블티 이런 거 말고 뭘 좋아해요? 아침에는 아빠가 너의 20대의 가장 중요한 단어가 무엇이냐고 물었다. 낭만인 것 같아. 얼마나 편했는지, 얼마나 추웠는지, 얼마나 좋았는지, 무엇이 많고 적었는지. 자주 딸기향이 났다.
어라, 한 세기가 지났어 라고 말하고 싶었다. 어라, 한 세기가 지났어. 그래서 난 지금 어떤 마음이지?
이번 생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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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생은. 너는 cats 고양이다. 인스타그램 하다가 하루가 가버려도 너무 슬퍼하지 말기다. 너는 cats 세 번 죽고 세 번 더 죽어도 이번 생은 어디 한번 인간으로 살아보는 거다. 너는 ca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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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s. 너는 ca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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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ts. 따뜻한 건 따뜻한 거고 무거운 건 무거운 거고 가벼운 건 가벼운 건데 집을 나설 때는 가벼웠던 가방이 돌아올 땐 무겁고 따뜻하던 커피가 차갑게 식고 핸드폰 뒤에 붙여놨던 스티커가 사라지면 비로소 시간이 흘렀다고 생각한다. 그렇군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커피를 마셨다. 뒤에 멋있는 고양이 사진이 있네요.
Cat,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그 사람과 그 사람의 전 여자친구와 그녀의 고양이가 함께 딸려오는 것 같아. 그래서 본 적도 없는 그들의 얼굴을 알고 고양이의 얼굴을 알지만 나는 고양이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cat,
고양이 이모티콘을 보냈더니 남자 사람 1은 알러지 괜찮아요? 라고 물었다.
cat.
얼마 전에 고양이를 고르다가 이건 아니지 못할 짓이다 하면서 열심히 틴더를 하듯이 골랐다. 나는 코나 귀에 색이 있는 라일락이라 불리지만 코코와 가까운 털을 약간 작고 납작한 개를 좋아한다는 걸 알았다. 한참 고양이를 찾을 때 갑자기 대문 앞에 고양이가 나타나 우리를 따라왔는데 싸구려 테스코 캔을 먹다가 가버렸어. 너는 나의 고양이가 아닙니다. 우리는 서로를 택하지 않았어요. 그 여자는 포토그래퍼였고 다른 여자는 그래픽 디자이너였어요.
그리고 나는 휴머노이드입니다.
결코 만들어지지 않을 휴머노이드.
아무도 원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자의식이 강하고 자기주장이 강하고 생각이 많은 휴머노이드는 아무도 원하지 않을 것이거든요.
인간들이 참 무정한 게 자기들은 어둡고 우울하면서 휴머노이드는 밝고 명랑하기를 바라거든요. 나는 결코 만들어지지 않을 휴머노이드입니다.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싸구려 실크의 검은 가운이 있었고 그런 가운은 처음이지만 어쩐지 섹시해진
느낌이 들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했다. 침대 위에서 나는 천사 두 마리가 빨간 버섯 주위를 끊임없이 도는 걸 보았다. 저건 독버섯인가? 며칠째 같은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 버섯이 자꾸 죽어. 나는 다마고치도 자꾸 죽였고 선인장도 자꾸 죽였는데 역시나 인터넷 버섯도 자꾸 죽는다. 그런데 버섯은 계속 자라고 또 자라서 별로 죄책감이 안 들어.
죽어도 죽어도 계속 자란다.
그곳에선 환생할 수 있다.
죽어도 죽어도 계속 자란다.
어제는 네 폰에 검은 고양이 스티커를 붙여줬다. 그 고양이가 떨어지면 그땐 내가 또 붙여주는 거야. 내가 계속 또 그냥 붙여주는 거야.
무엇을 그렇게 움직여요? 정신 사납게.
그건 꼬리와 같다.
우리 집에서 재우고 입히고 비타민 먹이고만 싶어.
며칠째.
너는 안 그래?
그건
오래 잘 살고 싶어. 너는 안 그래?
며칠째. 뒤에 멋있는 고양이가 있네요. 그렇군요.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남은 커피를 마셨다.